안녕하세요. 똘똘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이원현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충주시 중앙탑면 장천리의 남한강 조정지 댐 조망을 확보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입니다. 충주 도심에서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탑 탑평리 사적공원에서 4.1km 정도 더 위로 올라가시면 되고 동충주 IC와 북충주 IC까지는 9분 거리에 있습니다. 인근의 펜션과 가든, 카페 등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서 강 view가 좋고요. 한강이 보이는 장점을 잘 살려서 수익성 부동산인 펜션이나 숙박, 카페 등 근생 건물로 건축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조정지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656평 2170제곱미터 잡종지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고 오늘 토지 매매가는 10억 원입니다. 2차선 통행이 가능한 조정지댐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장천리 중앙탑 휴게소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한 필지의 토지입니다. 건너편에는 금관면 월상리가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매물은 충주시 중앙탑면 장천리에 속해 있습니다. 휴게소 바로 옆 필지 텃밭까지 포함한 아스콘 포장이 된 한 필지의 심플한 토지이고요. 지목은 잡종지로 되어 있고 개발 부담금이 농지 전용을 하지 않아도 되는 토지라 투자용으로도 가치가 있는 토지이고요. 건폐율은 40%, 656평에 2170제곱미터입니다. 펜션이나 숙박업소를 2층, 3층 높이로 건축하시기에 적당한 면적에 바닥 면적은 268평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뷰가 강조망을 멋지게 강점을 활용할 카페 건물이나 음식점 가든 등 근생 상가 건물로 건축하시기 적합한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서 진출입이 매우 용이한 중앙탑 휴게소 바로 옆 토지 잡종지이고요. 필지는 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매매 시 서류 관계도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는 텃밭까지 포함된 2170제곱미터이고요. 펜션이나 숙박업소, 근생 건물 건축하시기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토목비가 절감되는 아스콘 포장이 이미 완료된 토지이고요. 강조망, 한강 view를, 조정지댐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충주시 중앙탑면 장천리의 중앙탑 휴게소 바로 옆 부지 계획관리지역의 잡종지 10억 원에 매매하는 토지이고요. 네, 강조망, 댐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군용 비행장 소음대책구역 제3종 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한강 수변구역이고요. 비행안전 제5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접도구역에 저촉이 되고 하천구역과 도로구역에 접한 토지입니다. 토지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89만 원 정도 호가하고 있고요. 오늘 토지의 평당 매매가는 152만 원 정도이고 절충 가능합니다. 토지 추천 용도로는 펜션과 가든, 숙박업소 가능하고요. 건축 바닥 면적 260평까지 가능합니다. 400평은 주차장으로 가능하고요. 건축 가능 방향은 출입문 기준 서향, 남한강 댐 조망으로 동향입니다. 충주시 전 지역의 토지 매물 영상 촬영 매물 접수 환영하고요. 저희 부동산은 충주시 연수동 우림 아파트 상가 내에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